연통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박유성입니다. 제가 안경을 오늘 왜 썼냐고요? 어우. 네, 제가 한국에 와서 살면서 남북한의 어떤 다른 점들도 많이 느끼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안경 문화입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남북한의 안경 문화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저와 함께 까만 안경을 써요.
안 돼!
네, 여러분, 제가 이제 남한에 와서 살면서 안경 쓴 사람들 너무 많이 봅니다. 심지어는 제가 너무 충격적이었던 것 중 하나가, 북한은 정말 안경을 쓰는 남자는 군대를 갈 수가 없거든요. 결격사유입니다. 근데 여기는 대한민국의 최고의 군대라고 할 수 있는 해병대가 안경을 쓰는 거. 와, 이거 정말 저한테는 놀라운 점 중에 하나였어요. 주변에 정말 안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뭐 초등학생, 정말 어린애들까지 이따시만하고 이렇게 두꺼운 안경을 쓰더라고요. 그리고 뭐 남녀노소 상관없이 많은 사람들이 안경을 써요. 그래서 저는 아, 남한은 정말 안경샵의 장사가 너무 잘 되겠다. 와, 이거 진짜 대박 나겠다 라는 생각을 잠깐 했어요. 근데 반면에 그러면 북한은 안경 쓴 젊은 사람들 거의 보기 힘듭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북한에 있을 때는 안경은 정말 나이가 많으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책을 보거나 아니면 바니쉬를 이렇게 낄 때 안 보이잖아요. 그럴 때 끼는, 심지어는 안경이라도 안 불러요. 돋보기라고 하죠. 예, 그렇게 느꼈었거든요. 근데 북한에서 이렇게 안경을 쓴 사람들을 보기 힘들었는데 2000년 초반에 약속이라는 영화가 북한에서 암암리에 돌아다닙니다. 박신양이 거기서 안경을 쓰고 조폭으로 나오는데요. 와, 그 카리스마와 그 스마트함, 박신양이 뿔테가 없는 안경 그걸 딱 쓰고 나오니까 와, 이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안경 쓰는 문화를 선풍적으로 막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제 주변의 친구들은 시장에 가서 도수 없는 뿔테 없는 안경을 다들 하나씩 끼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남한에 와서 처음으로 패션에 돈을 쓴 게 도수가 없는 안경을 사는 거였어요. 바로 이 모습입니다. 네, 여러분 많이 놀랍죠? 네, 바로 접니다. 저는 이렇게 안경을 도수가 없는 안경을 사서 꼈어요. 왜냐? 저는 많은 사람들이 끼니까 아, 이게 패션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살다 보니까 정말 사람들이 눈이 안 좋아서 안경을 끼는 거더라고요. 그 이후로 안 썼습니다. 북한에 있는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안경을 쓰질 않습니다. 왜요? 공부를 안 하거나 책을 안 봐서 안 쓴다고요? 에이, 그건 아닌 것 같고요. 사실 제가 보기에는 어렸을 때부터 컴퓨터나 그리고 스마트폰, 뭔가 시청하는 거에 북한 사람들은 많이 노출이 돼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리고 남한은 보니까 눈이 조금만 나빠도 안과를 가서 바로 안경을 맞출 수 있더라고요. 근데 북한에는 또 그럴 수 있는 어떤 환경도 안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뭐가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안경을 쓰는 문화에서 남북한의 조금 다른 모습들 제가 오늘 찾아볼 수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. 오늘 콘텐츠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! 날래날래 안 누르고 뭐하나? <laughs> 네, 빨리 눌러주시고요. 아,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1년 내내 안경을 구매하거나 콘택트 렌즈를 구매한 비용을 연말 정산이 가능하다고 해요. 여러분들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찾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